여러분 잠깐만요. 전과 오범이 대한민국 노동부 장관이 되는 게 가능한 일인가요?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임명된 고용노동부 김영훈 장관을 보면 정말 말이 안 나옵니다. 대통령, 국무총리, 고용노동부 장관 셋을 합치면 전과가 십삼 범이에요. 이게 진짜 우리나라 현실입니다. 오늘은 민주노총 출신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과 노란봉투법, 그리고 민주노총의 실태에 대해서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도 자료 조사를 하면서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김영훈 노동부 장관이 누구인지, 그리고 그가 이끌었던 민주노총이 뒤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었는지 여러분이 알지 못했던 비밀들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민주노총 위원장 출신이 고용노동부 장관이 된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국민의힘에서는 이재명 정부 인사들을 아예 범죄자 명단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왜냐하면 나무 위키에만 봐도 김영훈 장관은 전과 오범이거든요. 음주운전, 지방소득세 오 년치 체납, 도로교통법 위반, 업무방해, 명예훼손, 공동주거침입, 심지어 징역 유월에 집행유예 이 년까지 받았어요. 이게 나무 위키에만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실제로는 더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꼭 전과가 있어야 정치인을 할 수 있는 걸까요? 노동운동을 하다 보면 전과는 생기는 거 당연하지 않냐, 이런 생각하시나요? 잠깐만요. 음주운전이 노동운동인가요? 지방소득세 오 년치 체납이 노동운동인가요? 이게 정말 양심적 행위를 하다가 걸린 법 위반인 걸까요? 더 중요한 건 고용노동부 장관은 전국의 노사 분쟁을 중재하고 노동법을 집행하는 자리예요. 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 법 집행을 할 수 있을까요? 이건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신뢰의 문제예요. 공직의 최소한 기준이 어디에 있는 걸까요? 잠깐, 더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이 사람이 속했던 민주노총의 진짜 모습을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오늘 이 문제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노란봉투법, 민주노총, 그리고 김영훈 장관, 이 세 가지를 함께 봐야 해요. 먼저 노조 자체가 필요하다는 걸 저도 인정합니다. 노사 간의 갈등이 생기면 사측이 훨씬 유리하고 노동자 목소리는 작을 수밖에 없으니까요. 하지만 민주노총은 달라요. 이들은 노동자의 권익 보호의 범위를 완전히 넘어서고 있어요. 어떻게 넘어섰냐고요? 한번 보시죠. 혹시 민주노총 간첩 사건 들어보셨죠? 저도 그냥 가짜뉴스, 찌라신 줄 알았는데 실제 검찰 수사 결과를 보면 완전히 다른 얘기예요. 이 문서는 서울중앙지방검찰청이 압수수색해서 확보한 실제 문서들이에요. 이게 가짜뉴스나 추측이 아니라 법원에 제출된 공식 증거자료예요. 이 문서들 안에 민주노총의 진짜 실체가 고스란히 드러나 있어요.
보시면 정말 말이 안 나오실 거예요. 민주노총이 북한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아세요? 검찰 수사 자료를 보면 민주노총 간부들이 북한의 지령을 받아 활동하고 있었어요. 어떤 식으로 연락하신지 보시죠. 유튜브 댓글을 통해 북한과 비밀 연락, 토미홀, 오르막길 같은 암호명 사용, 핸드폰으로 두통이라는 은어로 미행 상황 전달. 이게 노동조합이 하는 일인가요? 충격적인 건 세월호까지 정치적으로 이용했던 사실이에요. 온 국민이 가슴 아파했던 그 사건 말이에요. 검찰 수사 자료를 보면 세월호 참사라는 국민적 비극을 박근혜 정권 타도 이렇게 연결해서 정치적 투쟁 수단으로 사용했다는 거예요. 온 국민이 슬퍼하는 비극을 자신들의 정치적 목적에 이용한 거예요. 이게 바로 민주노총의 진짜 모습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북한에서 직접 지령을 내렸다는 거예요. 북한 지령문 원문 그대로 보시죠. 민주노총을 통해 국가보안법은 반민주, 반인권, 반통일적 파쇼 악법이라고 강력히 주장하고 악법 폐지, 여론선동 지시, 북한이 민주노총에게 직접 국정원을 해체하고 국보법을 폐지하라고 지시한 거예요. 믿기 힘들겠지만 더 있습니다. 민주노총 간부들이 김정은을 총회장님이라고 부르면서 충성 맹세문을 보냈어요. 김일성 생일, 김정일 생일, 김정은 생일, 검찰이 압수수색한 결과 총 다섯 건의 충성 맹세 문건이 발견되었어요. 북한은 민주노총을 통해 뭘 하려고 했을까요? 지령문을 보면 답이 나와요. 사원들을 이남 변혁 운동의 참다운 전위투사들로 교양 육성하는 데 선차적 힘을 들여 나갈 것. 조국 통일을 위하여 힘차게 싸워 나아가겠음. 북한이 민주노총을 통해서 한국에서 변혁운동, 즉 체제 전복을 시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즉흥적인 게 아니에요. 완전히 체계적입니다. 매월 이십삼 일 정기보고 체계, 엄격한 비밀유지 지침, 김일성, 김정일주의 사상교육, 총회장님의 유일적 영도체계 확립. 이게 노동조합인가요? 아니면 북한의 대남공작 조직인가요? 댓글에 제가 링크를 달아드릴게요. 원문을 보시고 싶은 분이나 친구한테 공유하실 분들은 링크를 전달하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아직 모르고 있는 민주노총 간첩 사건이 바로 이거예요. 이건 가짜뉴스가 아니라 검찰이 수사해서 밝혀낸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런 조직 출신의 위원장, 즉 최고 지도자가 지금 고용노동부 장관이 됐다는 거예요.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왜 민주노총이 대통령 퇴진 총파업을 하는지, 노동 이슈와 상관없는 정치투쟁을 하는지, 국정원 해체, 국보법 폐지를 외치는지 모든 게 북한 지령에 따른 거였어요. 이런 조직 출신 고용노동부 장관이 우리나라 노동정책을 책임진다고요. 외국 기업들이 이런 상황을 보고 한국에 투자하고 싶어 할까요? 민주노총은 책상에 앉아서 그냥 북한이 좋아서 찬양하는 단체가 아니라 북한의 지령을 받고 그대로 실행하는 실행 조직이에요. 울산 플랜트 노조폭력 사태, 올해 팔월에 일어난 일이에요.
이게 민주노총 소속 노조들이 벌이고 있는 현실입니다. 차를 집단으로 둘러싸고 흔들면서 유리창을 박살내고요. 현장에서는 돌을 던지고요. 타이어에 바람빼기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중 열 명이 다쳤습니다. 이 밖에도 너무나 많습니다. 현대차 울산공장 폭력투쟁, 기아차 티셔츠 파업, 윤석열 대통령 퇴진 무기한 총파업. 마지막 거 보셨죠? 대통령 퇴진 총파업이요. 이게 노동쟁의인가요? 아니면 정치적 투쟁인가요? 민주노총은 이미 정치 집단이 되어버렸어요. 노조도 시민이니까 정치활동 당연하다, 이런 말씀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럼 질문 드릴게요. 노조의 본래 목적이 뭔가요? 임금, 근로시간, 근로조건 개선이죠. 그런데 광우병, 정권 타도, 세월호, 계엄 반대, 이게 노동 권익과 무슨 관계인가요? 더 큰 문제는 수단이에요. 정치적 의견 표현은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총파업을 하는 건 다른 문제죠. 총파업은 경제를 마비시키는 강력한 수단인데 이걸 정치 목적으로 사용해서 노동쟁의권 남용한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사는 게 힘들어서 시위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현대차 노조 평균 연봉이 일억 이천만 원이에요. 대한민국 기업들이 한국을 떠나는 게 맞다고 봐요. 규제와 불확실성이 커지면 어떤 기업이 마음 놓고 열심히 사업을 하려고 할까요? 이 밖에도 이천팔 년 광우병 촛불 집회를 주도하고 이천십삼 년 박근혜 정부 때 정권 타도 구호를 내걸고 국민 총파업 선언하고 세월호 최순실 사건으로 대규모 거리투쟁을 주도하고 계엄 사태로 인해 윤석열 대통령 퇴진 무기한 총파업을 주도하고, 여기서 왜 윤석열 대통령 퇴진을 외쳤을까요? 윤석열 대통령이 민주노총의 세력을 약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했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 민주노총이 계속 요구하는 그 유명한 노란봉투법 핵심 내용이 뭔지 아세요? 첫 번째, 하청 업체들도 모두 파업에 참여할 수 있게 만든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직접 고용된 회사 직원들만 파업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협력업체, 하청업체, 이 직원들까지 모두 파업에 뛰어들 수 있어요. 전체 산업이 한 번에 마비될 수 있다는 얘기죠. 두 번째, 배달 라이더나 쿠팡 기사 같은 플랫폼 종사자들도 노조를 만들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배달 노조, 택시 노조, 대리운전 노조 상상해보세요. 이들이 한꺼번에 파업하면 우리 일상에 어떻게 될까요? 세 번째, 파업 사유를 무제한으로 확대하는 거예요. 원래는 임금이나 근로시간 같은 핵심 문제로만 파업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해고, 징계, 심지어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으면 뭐든지 파업 사유가 될 수 있어요. 네 번째, 가장 심각한 건데요. 불법 파업으로 회사에 손해를 끼쳐도 배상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잠깐만요. 파업으로 회사가 수백억, 수천억 손해를 봐도 우리는 배상 안 한다. 이게 말이 되나요? 이게 정상적인 노사 관계인가요?
여러분, 이게 정상인가요? 실제로 현대차는 미국에 공장을 세우는 걸 검토하고 있어요. 당연하죠. 국내에서 기업을 못하게 막는데 기업 입장에서는 당연한 결과겠죠. 우리나라의 좋은 기업들이 많이 성장해서 일자리가 늘고 나라, 기업, 국민이 함께하는 구조가 되어야 하는데 민주노총의 목표는 그 방향과는 거리가 멀어요. 그런데 이런 민주노총 대표 출신이 국가 노동정책을 책임지는 장관이 됐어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증명하는 인터뷰를 한번 보시죠.
대한민국의 주적을 왜 말씀 못 하시죠?
대한민국의 주적은 대한민국을 위험에 빠뜨리는 세력을 주적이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럼 위험에 빠뜨린 세력은 누굽니까?
여러 가지 지금 대한민국을 지금 위험에 빠뜨리는 세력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잘
그럼 북한은 대한민국의 주적입니까?
주적이 아니라고 어제 통일부 장관 후보자께서 말씀하셨는데 거기에 동의합니다.
아니요, 후보자님 얘기하세요.
주적이 아니라는 데 동의합니다.
천안함 연평도 장병 조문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근데 김정일 조문은 가요?
인터뷰를 보면 북한을 주적이라고 못하고 있어요. 이게 평화지향적 사고 아니냐 하실 수도 있는데요. 평화를 추구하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의도가 있는 걸까요? 북한이 핵무기를 개발하고 미사일을 쏘고 천안함 폭침하는 상황에서 주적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게 평화인가요? 아니면 현실 도피인가요? 더 재밌는 건 김정일이 사망했을 때 방북 신청을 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국가의 노동정책을 잘 이끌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외국 기업을 한국으로 유치하기 위해 애쓰는 사람이 진짜일까요? 아니면 국내에서 어려움을 겪는 기업을 압박해서 그냥 회사를 망하게 하는 사람이 진짜일까요? 여러분은 어떤 것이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우리나라에 좋은 기업들이 많이 와서 일자리가 늘고 나라와 기업과 국민이 함께 잘 사는 구조를 만들어야 하는 것이 올바른 정치 아닐까요? 그런데 지금의 정치 방향은 참으로 암울합니다. 여러분의 진실을 알려줄 수 있는 대한민국 청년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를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